오늘은 마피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는 인천광역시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단지 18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아파트 시장이 연초에 비해 상당히 살아난 편이긴 하지만 높은 분양가로 청약을 진행하였던 단지들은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많은 건설사들이 부동산 급등기를 기회로 삼고 고분양가로 청약을 진행하였음에도 거품이 끼어있던 부동산 시장에 투기 수요가 몰리면서 청약 경쟁률은 수백 대 1을 기록하고 수만 명이 몰려들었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1억 원가량을 포기하지만 쉽게 매도되지 않을 만큼 원분양자는 큰 위기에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23년에만 무려 5만 4천 가구가 입주를 하고 24년에는 3만 1천 가구, 25년에는 2만 5천 이상의 가구가 입주하여 역대급 과잉 공급에 시달리고 있는 인천광역시입니다. 기존 아파트의 경우는 당장 팔리지 않더라도 거주하면 되지만 분양권의 경우 당장 입주 지정일이 정해지면 수억 원의 잔금을 마련해야 하는데 그 돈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동안 납부했던 돈을 모두 포기하면서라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물론 일부 분양가 상한제로 낮은 가격대에 분양하거나 최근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했으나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 단지들은 일부 시세가 상승세로 전환된 단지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시기가 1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주인을 찾지 못하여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매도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부동산 시장 급등기인 2021년 이후 분양했던 단지들은 거품이 잔뜩 끼어 있어 주변 시세 대비 수억 원이 비싼 상황을 보였습니다. 인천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18곳을 순서대로 안내드리고 매물은 9월 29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것임을 안내드립니다. 마피가 적은 단지부터 높은 단지 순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하우스토리 어반그린입니다. 세대수는 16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500만원, 8월 마이너스 500만원, 9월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8층 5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1,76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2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4억 4,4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인천작전 한라비발디입니다. 세대수는 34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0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500만원, 8월 마이너스 800만원, 9월 마이너스 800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300만원 하락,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저층 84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8,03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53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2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인천 연희공원 호반서밋 파크에디션입니다. 세대수는 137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2월 예정입니다. 23년 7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275가구 모집에 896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7대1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500만원, 8월 500만원, 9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1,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9동 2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9,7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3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입니다. 세대수는 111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 예정입니다. 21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351가구 모집에 4,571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84A 타입의 경우 26가구 모집에 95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6.8대 1을 기록하며 최고 경쟁률을 보인 타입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000만원, 8월 마이너스 1,000만원, 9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9층 84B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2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3,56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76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학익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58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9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100만원, 8월 마이너스 1,100만원, 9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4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13동 24층 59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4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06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서구 오류동에 위치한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입니다. 세대수는 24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 예정입니다. 23년 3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1대1의 경쟁률을 넘지 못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으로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았으나 작년 9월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마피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200만원, 8월 마이너스 1,200만원, 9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3층 84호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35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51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파크자이 플래티넘입니다. 세대수는 2054세대이고 입주는 23년 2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1년이 지났지만 아직 분양가보다 낮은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습니다. 302동 3층 59C타입 남동향 매물이 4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2,850만원, 발코니 확장비 360만원, 에어컨 옵션 597만원으로 원 분양가는 4억 3,807만원입니다. 그러므로 분양가보다 1,807만원 낮게 매도 중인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인천 두산 위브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이나 남았는데 벌써 마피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2천만원, 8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6동 14층 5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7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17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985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9,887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센트럴 파라곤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2월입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 있는데 일반 분양이 많았던 62타입에서 마피가 1,000만원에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500만원, 8월 마이너스 1,500만원, 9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5동 12층 62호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2,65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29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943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입니다. 세대수는 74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입니다. 22년 12월 청약하여 낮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미분양 상태가 이어졌으나 지속적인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3년 7월 완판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현재는 일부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107동 1층 남서향 59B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2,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옵션 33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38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중구 신흥동 3가에 위치한 인천 유림 노르웨이숲 에듀오션입니다. 세대수는 520세대이고 입주는 23년 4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66타입 104동 29층 남동향 매물이 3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분양가는 3억 9,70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1,210만 원으로 총 분양가 4억 910만 원입니다. 여기에 에어컨 3대가 설치된 매물로 분양가보다 2,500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블루포레스트입니다. 세대수는 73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입니다. 22년 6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352가구 모집에 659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87대 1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무순위 청약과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여 23년 7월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최근 시세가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4천만 원, 8월 마이너스 4천만 원, 9월 마이너스 4천만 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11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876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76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세대수는 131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7월입니다. 부동산 열기가 뜨거울 당시 분양하여 완판까지는 문제 없었으나 주변 시세가 많이 하락하여 현재 마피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6,500만원, 8월 마이너스 4천만원, 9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2,500만원 상승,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411동 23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8억 6,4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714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7,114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로 분양가가 높은 편이므로 이자는 약 3천만원 이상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더스타입니다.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시세가 급락하면서 마피 1억 원짜리 매물도 등장하기도 했으나 현재는 해당 매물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 시세가 조금 상승하긴 하였지만 아직 입주 지정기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고 분양가도 지금 시세 기준으로는 상당히 높아 보이므로 입주 시점까지 분위기가 크게 살아나지 않는 이상 입주 시점에 어려움을 겪을 단지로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7천만원, 8월 마이너스 7천만원, 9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8동 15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9억 1,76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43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1,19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주안역 미추홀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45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4,438만원, 8월 마이너스 2천만원, 9월 마이너스 5,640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1,202만원, 8월 대비 3,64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84B타입 3층 북서향 매물이 4억 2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3,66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80만원, 옵션 2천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4억 7,640만원입니다. 그러므로 마피 5,640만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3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럭스 SK오션뷰입니다. 세대수는 1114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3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7천만원, 8월 마이너스 7천만원, 9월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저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8억 8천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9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5,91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입니다. 세대수는 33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입주가 시작된 현재도 미분양 상태이며 마피 1억 원에 가까운 매물이 나왔습니다. 108동 8층 59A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1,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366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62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피 순위 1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센트럴파크 리버리지입니다. 세대수는 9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빈집 상태로 마피 1억 원을 넘긴 세대입니다. 중도금 이자까지 후불제였으므로 분양자의 실질적인 손실을 더욱 큰 상황입니다.
103동 중층 북동향 84지 타입 매물이 현재 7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원분양가는 8억 원 전후였고 발코니 확장비가 2천만 원대였으므로 원분양가 대비 1억 원 이상 낮은 가격입니다. 이상 현재 인천의 마피 아파트 17개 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의 경우 마피 폭이 점점 커지고 있는 모습이었으며 특히 연수구 송도동에 마피가 상당한 단지들이 다수 있었으나 분양가 자체가 너무 높아 1억 원이나 분양가보다 낮아졌지만 아직도 실수요자가 붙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였습니다. 더불어 부동산 분위기가 한참 좋을 때 분양한 단지들은 너무 높은 분양가에 각종 옵션과 높은 발코니 확장비 그리고 중도금 후불제를 통하여 분양자의 부담이 상당한 매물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고분양가 단지들은 입주가 아직 1년 이상 남았음에도 상당한 하락을 보이고 있어 향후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수도권과 5대 광역시의 마피 현황을 매월 살펴보면서 시세의 흐름을 추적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